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과 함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대한 새로운 자부심을 심어주기를 바랍니다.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이 헛되지 않도록 저희는 더 깊이 있고 의미 있는 지식을 나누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되며 더 좋은 콘텐츠를 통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감을 돌려드리는 원동력이 됩니다. 한 나라의 수준을 평가하는 여러 기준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의료 시스템일 것입니다. 국민이 아플 때 얼마나 빠르고 합리적인 비용으로 최상의 치료를 받을 수 있는지는 그 사회의 안전망과 삶의 질을 가늠하는 핵심 척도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나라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심하고 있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혹시 CT 촬영 한 번에 드는 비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한국에서는 보통 5만 원에서 7만 원 정도면 가능합니다. 하지만 바다 건너 미국에서는 똑같은 검사를 받기 위해 100만 원이 훌쩍 넘는 돈을 지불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왔던 이 놀라운 의료 서비스가 세계인의 눈에는 어떻게 비치고 있을까요? 오늘 그 생생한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호주에서 온 한 여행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여행을 너무나 사랑해 지금까지 100개국 이상을 누볐다고 합니다. 그런 그녀에게 이번 한국 여행은 조금 특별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서울의 활기 넘치는 한 시장에서 맛있는 음식을 즐기던 평화로운 오후, 예고 없이 찾아온 불청객 때문이었습니다. 갑자기 배를 쥐어짜는 듯한 극심한 고통이 시작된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음식이 잘못되어 생긴 소화불량이겠거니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통증은 잦아들기는커녕 점점 더 견디기 힘든 수준으로 심해졌습니다. 결국 그녀는 비명을 지르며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고 근처 병원으로 향해야만 했습니다. 사실 그녀에게 병원은 여행 중 가장 피하고 싶은 장소였습니다. 낯선 나라에서 병원 문턱을 넘는다는 것은 단순한 두려움을 넘어 상상조차 하기 힘든 병원비 폭탄에 대한 공포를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고향 호주에서는 응급실에 방문하는 것만으로도 기본 100달러에서 200달러, 우리 돈으로 10만 원에서 20만 원이 넘는 비용이 청구됩니다.
만약 정밀 검사라도 받게 되면 그 비용은 눈덩이처럼 불어나 수백만 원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런 경험 때문에 그녀는 과연 내가 이 치료비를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한국 병원에 들어선 순간부터 그녀의 예상은 완전히 빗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직원은 당황한 그녀를 보자마자 친절하게 다가와 접수를 도왔고 대기 시간은 놀라울 정도로 짧았습니다. 만약 호주였다면 응급실에서 몇 시간 혹은 상태가 심각하지 않다면 반나절 이상을 고통 속에서 기다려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의사를 만나기까지 고작 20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그녀의 상태를 꼼꼼하게 살피더니 정확한 원인을 찾기 위해 CT 촬영과 혈액 검사를 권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심장은 다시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CT와 혈액 검사. 호주에서는 엄청난 비용을 각오해야 하는 단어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올 것이 왔구나. 도대체 얼마나 많은 돈을 내야 할까? 얼마 후 모든 검사와 진료를 마치고 그녀는 조심스럽게 청구서를 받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찍힌 숫자를 보고 자신의 눈을 의심해야만 했습니다. 총비용 약 13만 원. CT 촬영과 혈액검사, 그리고 의사 진료비까지 모두 포함된 금액이었습니다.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혹시 0이 하나 빠진 것은 아닐까 몇 번이고 청구서를 다시 확인해야 했습니다. 호주에서는 CT 촬영 하나만으로도 최소 500달러에서 1000달러, 우리 돈으로 50만 원에서 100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혈액 검사 역시 기본 100달러 이상입니다. 이 정도의 진료를 받았다면 호주에서는 적어도 1000달러, 약 100만 원 이상을 각오해야만 했습니다. 그녀는 너무나 비현실적인 가격에 혹시 뭔가 잘못된 것이 아닌지 직원에게 재차 물어볼 정도였습니다. 병원비가 이렇게 저렴할 수 있다니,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구나. 놀라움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진료 후 처방전을 받아 병원 바로 옆 약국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약값 청구서를 받아 들고 또 한 번 감탄했습니다. 며칠치 약값이 모두 합쳐 1만 원도 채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호주에서는 처방약 한 종류당 보통 20달러에서 50달러를 지불해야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녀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모든 단계에서 환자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얼마나 체계적으로 설계되었는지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진료 과정에서 비보험 치료 항목에 대한 안내를 받았을 때 잠시 역시 한국에서도 비싼 치료가 있구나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한국에서는 환자가 자신의 경제적 상황과 필요에 따라 다양한 치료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매우 넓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조건 비싼 치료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합리적인 비용으로도 충분히 수준 높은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은 그녀에게 더 큰 신뢰를 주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녀는 추가 비용 없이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고 한국에서의 병원 경험은 단순한 치료를 넘어 깊은 감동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저렴한 비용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접수부터 진료, 검사, 처방에 이르는 모든 과정이 물 흐르듯 효율적이었고 의료진은 외국인인 그녀를 차별 없이 따뜻하게 대했으며 모든 시스템이 철저히 환자를 중심으로 움직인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이 경험은 그녀가 그동안 세계 여러 나라를 여행하며 겪었던 의료 경험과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그녀의 고향 호주는 정부 주도의 의료 시스템 메디케어 덕분에 기본적인 의료비가 지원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기다림입니다. 동네 의원을 예약하는데 보통 1, 2주가 걸리며 CT나 MRI 같은 정밀 검사는 몇 달을 기다리는 일도 부지기수입니다. 아픈 것도 서러운데 치료받기 위해 끝없이 기다려야 한다는 불만이 사회 곳곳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유럽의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독일이나 프랑스처럼 의료 선진국으로 알려진 나라들 역시 긴 대기 시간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하며 외국인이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복잡한 절차와 비싼 비용을 감수해야 합니다. 의료비 부담이 세계에서 가장 크다고 알려진 미국은 상황이 더욱 심각합니다. 제대로 된 보험이 없다면 단순한 응급실 방문만으로도 수백만 원의 청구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에 사는 친구의 말에 따르면 비교적 간단한 수술인 맹장 수술 비용이 2만 달러, 우리 돈으로 2천만 원이 넘게 청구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보험이 있어도 본인 부담금이 상당해서 큰 병에 걸리는 것은 곧 경제적 파탄을 의미할 수도 있는 사회입니다.
아파도 돈 걱정 때문에 병원 가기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세계 각국의 상황과 비교해 볼 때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그야말로 환상적이라고 그녀는 말합니다. 단순히 병원비가 저렴한 것을 넘어 아프면 언제든 누구나 빠르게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한국 사회가 가진 엄청난 강점이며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적인 요소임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아프면 병원에 가기 전에 이 병원은 믿을 수 있을까? 치료비가 얼마나 나올까? 같은 고민을 하기보다 어디에 있는 병원이 가장 가까울까? 를 먼저 생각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의료적 안정감이며 세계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기적과도 같은 현실입니다. 여행에서 돌아온 그녀는 친구들에게 한국에서의 병원 경험을 쉴 새 없이 이야기했습니다. 친구들은 그런 나라가 실제로 존재한다고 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농담처럼 친구들에게 한국에 가면 아프지 않더라도 병원은 꼭 한번 가봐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그녀에게 단순한 좋은 기억을 넘어 이런 나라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꿈을 꾸게 할 만큼 깊은 감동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외국인 여행자의 눈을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또 다른 위대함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때로는 불평하기도 하는 이 시스템이 누군가에게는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기적과 감동으로 다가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셨던 순간이나 혹은 해외에서 아팠을 때 불편함을 겪으며 한국이 그리웠던 적이 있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우리가 몰랐던 그리고 세계가 바라보는 대한민국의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희가 더 좋은 이야기를 찾아 나서는 여정의 가장 큰 응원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